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즐거운 월요일. 오늘 밤 8시 30분에 만나서 또 신나게 놀아보아요. 자, 오늘은 어떤 아이들이 있을까요? 자, 봅시다, 봅시다. 자, 항상 웃는 날 되시고요. 오늘은 숫자가 좀 많아요. 자, 엘리제 철화입니다. 엘리제 철화고요. 자, 종이가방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 큰 아이예요. 아, 철화가 이렇게 예쁘게 엮여 있는데요. 앞에는 이렇게 철화가 따라라, 여긴 쌩얼 있고요. 철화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으면서 이렇게 쌩얼이 얼굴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뒤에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쌩얼과 함께, 자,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자, 분위기에 따라서 오늘 이렇게 놓고 싶다. 아니야, 나는 분위기에 따라서 오늘은 이렇게 돌려놓고 싶다. 그럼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야, 나 오늘은 쌩얼만 보고 싶어. 그러면 쌩얼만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아주 예쁜 아이예요. 굉장히 짱짱하고 따글따글하고요. 자, 이쪽으로 봤을 때는 쌩얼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도 돌려놓으시고, 자, 오늘은 그냥 이렇게 볼 거야. 그러면 쌩얼과 철화가 같이 공존해 있는 아이 이렇게도 보시고요. 자, 그때그때 달라요. 자, 이렇게도 보시고요. 분위기에 따라서 둥근 화분에다 심어놓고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는 30,000원짜리입니다. 30,000원짜리인데요. 10% 할인하면 27,000원 되겠죠. 모든 아이를 혹시 30,000원짜리, 10,000원짜리, 7,000원짜리 하면 47,000원이니까 거기다 곱하기 0.9 하면 금액이 나옵니다. 자, 이 친구는 엘리제 철화이고요. 엘리제 철화. 자, 아비유. 자, 봅시다. 아예 털이 복실복실 해가지고 예쁜 화분에다 심어놓으면 얼마나 예쁠까요? 아비유. 자, 이 친구는 20,000원이고요. 20,000원에 10% 할인하면 18,000원 되겠습니다. 자, 오시면 28에 16, 16,000원 되겠습니다. 자, 가까이 계신 분들 한번 오셔서 이쁜 아이들 눈으로 보시고 구매하시면 더 좋겠죠? 아이, 그리고 이쁜 선물도 드리죠, 당연히. 자, 이렇게 보시는 분에 따라서 예쁘다고 볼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고도 볼 수 있는데, 아, 이렇게 막 뜨개질 해가지고 놓은 이쁜 꽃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자군지 꽃대인지 여기서 하나 올라와 있는데요. 얘도 꽃 똑같이 생겼어요. 아, 참 수영 이쁘죠? 제가 잘 골라왔네요. <laughs> 아비유입니다. 아비유. 자, 보고 싶은 대로 보세요.
자, 지젤 금입니다. 자, 이렇게 종이컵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놔드렸고요. 지젤 금. 자, 생장점도 참 특이하고요. 금 발현 아주 좋고요. 천천히 한번 보셔요. 30,000원짜리입니다. 30,000원짜리 10% 할인하고요. 10% 할인 될 수도 있고 20% 할인 될 수도 있고, 자, 그때그때 다릅니다. 자, 지젤 금입니다. 아주 이쁘네요. 멋있고요. 좀 독특하죠. 지젤금 30,000원짜리 오시면 20%. <laughs> 제가 같은 말을 계속 하시죠? 해드리죠? 아우레라. 자, 이 친구도 참 특이합니다. 방울방울. 자, 이렇게 생겨서 잎장이 완전 연꽃 잎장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가 확 풀리면 완전히 장미처럼 이렇게 풀려요. 이렇게. 참 특이하고 예쁘죠? 자, 이렇게. 따라라라라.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도 있습니다. 수형 아주 이쁘고요. 자, 이렇게 천천히 보세요. 아우레라. 이 친구는 10,000원인데요. 10% 할인, 20% 할인 가능합니다. 아우레라입니다. 자, 실버스타 금이에요. 실버스타 금은 아유 세상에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사이즈가 큰데 가격도 엄청 저렴합니다. 자, 실버스타 금, 30,000원이에요. 30,000원. 그런데 여기서 아가가 두 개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가니 꽃대니 더 올라와야 알겠죠? 자, 밑에는 제가 여기는 살짝 상처가 있어요. 상처가 있는데 얘는 밑으로 어차피 하엽 될 거니까 걱정 안 하시고 혹시 필요하신 분 하시고요. 자, 이렇게 자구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구도 떼어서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이렇게 이쪽 한번 볼게요. 층수는 참 높으니까 한번 커팅 연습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이 자체만으로도 얘는 손끝 한번 보세요. 손끝이, 실버스타는 원래 예뻐요. 실버스타는 원래 예쁜데 얘는 실버스타 완전한 금입니다. 자, 30,000원짜리고요. 27,000원 드리겠습니다. 10% 할인입니다. 자, 그리고 오시면 20% 할인이죠. 실버스타 금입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볼게요. 잎장을 이렇게 손톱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실버스타 금이에요. 자, 오늘은 소개하는 게 조금 수량이 많습니다. 자, 빠름빠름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9.5cm 화분이에요. 9.5cm 화분. 슈퍼 왕비랍니다. 슈퍼 왕비고요. 자, 9.5cm 화분 이렇게 보세요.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옆에 있는 게 기본 포트잖아요. 기본 포트보다 큰 아이예요. 슈퍼 왕비 4,000원. 정말 대박이죠. 자, 9.5cm 화분이고요. 자, 이 친구는 스플릿이랍니다. 스플릿이고요.
이렇게 보세요. 6,000원짜리 아이예요. 여기는 살짝 금기가 있네요. 스플리. 자, 여기 아가 새꾸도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귀염귀염하네요. 입장 완전히 환엽이고요. 가격은 6,000원짜리입니다. 자, 10% 할인 계산할 때 합해서 플러스 더하기 다 해서 곱하기 0.9 하시면 됩니다. 슈가젤리입니다. 자, 9cm 화분이고요. 슈가젤리 7,000원짜리고요. 젤리젤리. 아우, 젤리젤리 아이들 가격이 많이 떨어졌네요. 자, 7,000원이고요. 7963, 6,300원 되겠습니다. 자, 완전 젤리입니다. 얼굴이 하나, 둘, 셋, 네 개, 아가까지 해서 4개가 되겠습니다. 슈가젤리 7,000원짜리. 자, 아주 예쁜 아이죠. 자, 천천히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슈가 젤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라꿈입니다. 라꿈 9cm 화분이고요. 자, 이 친구가 세상에 이렇게 사이즈가 큰데요. 5,000원입니다. 5,000원. 대박이죠? 아유, 세상에. 라꿈. 아주 예전에 이렇게 조그마한 거 두 개 이렇게 쌍두아이가 뭐 제가 3,000원인가 이렇게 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게 5,000원이에요. 5,000원. 정말 대박이죠. 아유, 세상에. 로빈입니다. 로빈이고요. 9cm 화분이에요. 완전히 보라보라 해서 아주 예쁜 아이인데 물이 좀 빠졌습니다. 로빈 6,000원짜리고요. 6954 5,400원 되겠습니다. 군사로 직접 오시면 68에 48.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티볼리입니다. 티볼리. 자, 티볼리 색감이 완전히 보라색이었는데요. 물이 많이 빠졌네요. 9cm 화분이고요. 자, 이 친구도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옆에다 종이컵을 놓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이 친구는 6,000원 되어 있고요. 69, 54, 5,400원이네요. 자, 이렇게 천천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아이고, 여기 낙엽이 떨어져 있네. 하엽진 줄 알았더니 이렇게 낙엽이 저희가 마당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낙엽이 떨어져 있었어요. 자, 티볼리 6,000원짜리입니다. 6,000원이고요. 방울복랑 금입니다. 방울복랑 금이 10,000원짜리인데요. 완전히 9.5cm 화분에 있고요. 와, 자구들이 다글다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들이 사이사이에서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 친구가 10,000원입니다. 자, 10,000원인데요. 자, 이 친구를 10% 할인하면 9,000원이 되겠죠. 자, 이렇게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입장도 굉장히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폴덴시스, 멕시코 폴덴시스. 자, 8,000원짜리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 색감이 라인이 완전히 살아있죠? 와, 라인이 보라돌이입니다. 자, 이거 9.5cm 화분이고요.
9.5cm 화분 폴딩시트 8,000원짜리 사인 이렇게 보시고요. 마음에 들면 무조건 찜하시고요. <laughs> 자, 이쁘죠? 자, 이 친구는 작약환입니다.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작약환 꽃대가 이렇게 다 올라와서 꽃이 막 피려고 하네요. 아주 이쁜 아이. 자, 8,000원짜리고요. 당연히 10% 할인 들어갑니다. 작약환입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얼른 데려가서 이쁜 꽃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원종 복랑금이고요. 5.5cm 화분에 있습니다. 3,000원이고요. 자라라라. 자, 3개 정도 합식하시라고 만약에 하나 하시면 3,000원이잖아요. 이 3,000원에 이거를 살 수 있다고요. 이렇게 밑에 막 자구 올라오죠? 저기 속에서 또 자구가 올라오네요. 자, 이 친구는 3개 하시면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슈퍼노바입니다. 자, 슈퍼노바를 제가 왜 데리고 왔냐. 이게 다 꽃대잖아요. 꽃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필요하신 분 얼른 하세요. 슈퍼노바 8,000원짜리고요. 자, 이렇게 이쁩니다. 슈퍼노바 선인장이 꽃 때문에, 이렇게 가시 때문에 걱정된다고 하지만 이 꽃을 보고는 이제 킵장 같은 데 가보면요. 선인장만 다 키우는 분들이 계셔요. 꽃이 활짝 폈을 때 얼마나 예쁠까요? 슈퍼노바 8,000원입니다. 사이즈 작지 않아요. 종이컵보다 큰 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제가 얼른 한번 놔드릴게요. 종이컵을 놔드리면 사이즈, 자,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가 종이컵보다 큰 화분입니다. 이렇게 꽉 차 있고요. 마밀라리아. 자, 이 친구를 제가 밴드에 올려놨는데요. 꽃이 활짝 펴가지고 엄청 예쁘잖아요. 자, 이 친구가 마밀라리아 15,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동글동글해서 공처럼 예쁜 아이. 이렇게. 자, 완전 땡글땡글하죠? 마밀라리아 15,000원입니다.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샤몽입니다. 샤몽 샤몽. 아주 이쁜 아이. 통통하죠. 잎장 굉장히 통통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꽃대 올라오고 있는데요. 엄청 예뻐요. 자, 이렇게 완전 주황빛으로 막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잎장 자체가 엄청 통통합니다. 자, 기본 포트예요. 얘는. 자, 애기 포트 아니고요. 기본 포트. 우리가 농장에 가면 있는 포트. 자, 8,000원짜리고요. 자, 옆에 보시면 로티 있네요. 로티. 로티는 이 친구는 5,000원짜리니까 59 45, 58에 40. 자, 오시는 분은 40, 아니면 48. 자, 여기는 5945네요. 자, 헤렌드 금입니다. 완전히 금이고요. 얘도 기본 포트입니다. 기본 포트 빨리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가까이 가까이. 자, 이 친구 이렇게 보시면요. 잎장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완전히 금 발현이 아주 잘 돼 있고요. 얘는 8,000원짜리인데요. 이렇게 금이 아주 좋습니다. 따라라라라라. 이쁘죠? 제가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자세히 천천히 보시라고. 헤렌드 금입니다. 자, 기본 포트고요. 얘는 레드 코나입니다. 레드 코나. 자, 6,000원짜리고요. 손끝이 이렇게 예뻐요. 아주 예쁘죠? 세상에. 쌍두 쌍두 레드 코나. 이렇게 예쁜 아이. 아주 예쁘죠? 자, 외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쌍두로 가지고 보험처럼 여기를 커팅을 하셔서 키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좋고요. 이렇게 손끝도 예쁘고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예쁜 화분에다 심어놓으면 더 예쁘겠죠. 자, 레드 코나 6,000원짜리 10% 할인 가능합니다. 오시면 20% 할인. 모히또입니다. 모히또 6,000원짜리고요. 자, 이렇게 이 친구도 손끝이 아주 예쁘고요. 잎장 자체도 통통하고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 어머, 손끝 보세요. 대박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모히또. 따라라라라라라. 자, 6,000원짜리 이렇게 보시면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천천히 보세요. 삼두 군생이에요. 자, 이 친구는 루페스트리 금입니다. 루페 금이라고도 하고요. 루페스트리 금이라고도 합니다. 자, 기본 포트고요. 색감 아주 예쁘죠. 짱짱하죠. 따글따글하죠. 자, 이렇게 이쁜 아이. 자, 여기를 커팅해서 다시 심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이쁜 아이 색감이 진짜 예쁘죠. 자, 이 친구는 6,000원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예요. 루페금 6,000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 아유, 자, 오늘 밤 8시 30분에 만나서 또 신나게 놀아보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